제가 <clears throat> 상임 지도법사로 있는 탑골공원 원각사 노인무료 급식소 오늘 모처럼 시간을 내서 왔습니다. 감회가 새롭습니다. 이렇게 급식소도 새롭게 <clears throat> 오픈을 해가지고 어르신들이 이제 저 건물 2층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무료급식을 했는데 이제는 어여턱에 이렇게 일주문도 만들고 아침 공양이 이제 아침 끝마치고 자원봉사자들이 점심 준비하기 위해서 좀 반찬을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조계사 일주문 앞에서 6월 10일부터 삼보일배 성호스님 호국구종 사미정진 기도법회 근본도량 야단법석 조계사 앞에 견지사라는 노상 <clears throat> 야단법당을 만들어가지고 오늘까지 153일째 하루도 안 빼놓고 무기한을 작정하고 조계종 암덩어리 3조 스님 승적 박탈하고 산문 출승하라고 그 정진 기도하느라고 제가 상임 지도 법사로 있는 이곳 <clears throat> 원각사 노인 무료 급식소에 그동안 자원봉사를 못 왔습니다. 정말 감회가 새롭고 지금 음식 다지는 도마, 칼 도마 소리가 지금 들려오죠. 우리나라는 그래도 아직도 살만한 나라입니다. 저렇게 젊은이들이 와서 자원봉사를 하기 때문에 소외된 노숙자라든가 노인네들 밥 한 끼라도 이렇게 <clears throat> 대접하려고 우리가 희망을 끈을 놓아서는 안 됩니다.
저 건너편이 이제 탑골공원이고, 여기 이렇게 자원봉사 하실 분들은 02-3673-5677번으로 연락하면은 이렇게 자원봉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원봉사자들 활기 넘치죠. 예. <clears throat> 아직도 우리 젊은이들이 이렇게 헌신하고 이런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얼마나 따뜻한 훈훈한 온기가 이 추운 날씨에, 예. 화장실도 이렇게 잘 돼 있고, 노숙자들 <clears throat> 하루에 한 600~700명이 왔다 갔다 합니다. 화장실도 이렇게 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30년째 <clears throat> 그 무료급식을 헌신하고 계시는 노보살님, 자광월 보살님이 지금 다리가 부러져 가지고 지금 기부스하고 다닙니다. 계단에 오르락내리락 하다가 다리가 부러졌답니다. <clears throat> 그 쓰레기장 있는데 여기를 잘
선생님
만들었네. 예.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어디서?
원래 종로입니다.
나, 예?
원래 종로입니다.
나를 어떻게 알아?
큰 스님이니까요.
어떻게 알아요?
아유, 그것 아닙니까?
예.
제 아내는 손백 선생이고, 네, 지청천의 후예입니다.
예. 누구?
지청천 정살리 전투.
예. 비슷하네.
예, 지청천의 후예입니다.
그래.
백야 장군 김두하이 동생입니다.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정말 건달입니다.
<laughs> 예, 반가워.
깡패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까? 왜 그걸 찍으라구나?
<laughs>
결과인데.
술이 들겠군.
종로 깡패!
<laughs>
종로 건달. 대통령 그냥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예.
보살님
예. <clears throat> 지창천 후보, 김두한이 후배라고.
이따가 까먹어 말리고.
다음에는 나한테 이런 거 가르치고 내가 좀 깡패야.
예.
내가 그런다고 해야 돼.
예.
뭐야, 이름이 누구야?
술이 덜 깼어, 술이 덜 깨.
예?
전화번호.
사랑아,
저 위에 아니 저기 저
저런 사람들이 가끔 와요, 여기는. 이런 데는.
간단해.
예.
공이 그거.
선생님, 죄송한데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예. 예. 자, 자.
이거로.
예. 예. 가자.
많이 많이 주는데.
빨리. 집어넣어.
이 큰 돈을 주는데.
아이, 쓸데없는 소리 말고.
여기
예.
이름 찍어줘.
이걸로 다 전화 02 저 3673에 5677 걸어봐.
한번 찍어줘. 보살님하고 같이. 한번 찍어줘.
그래.
아니 전화 사진 찍지 말고 저거 전화번호.
전화번호 위에 나와.
그거 찍어, 찍어.
아니 그게 아니고 전화를 걸어야 나한테로 전화가 오지. 내가 무슨 일 있으면 전화를 하지.
자. 자, 자.
됐어요.
예.
아니
누나 간다.
예.
간다.
그게 아니고 이리 와봐.
<laughs>
그게 아니고 전화번호를 눌러야 나한테로 전화가 오지.
예.
이게 충전만 하면 돼.
예. 여기 전화번호 있어. 여기 사진 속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그게 아니고 일로 와봐.
예.
아이고, 아이고.
이 안 돼.
방송 마치겠습니다.
네네.
이런 데는 별별 사람들 다 옵니다.
근데 2번 또 깜빡 가니까 내가 제가 3번 이현이 커피현이 4번 타잖아요.
별별 사람들 다 와요. 여기. 그러려니 해야지. 별별 얘기다.
절거 쳐서
맛이 갔구만. 맛이 갔어. 혼자 저러고 다니는 거는 맛이 가가지고. 혼자 시부렁시부렁 하면서 하든지 말든지. 여긴 노숙자들의 천지라 더 있는데. <laughs> 방송 마치. 지금 바빠가지고.